우와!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시 football Show 더탑의 리버.
만입니다.
네, 자, 이제 족구와 축구의 두 번째 콜라보.
어제 네.
이 앞전에 이 리시브 장난 아니었잖아요. 또 리시브 챌린지에서.
네, 그래서 수비를 이제 그때 제 수비의 품격을 느꼈다면 이번에는 공격의 한번 품격을 느껴볼까 합니다.
족구의 꽃이죠.
네, 바로 스파이크라고 하나요?
네. 스파이크라고 하나요?
뭐 차기?
전문 용어로 뭐라고? 차기.
네.
아, 차기. 우리나라 스포츠니까 이
네,
네.
용어도 차기라는.
캐치를 하셨어요?
네, 그런 것 같았어요.
역시,
왜냐면 우리나라 이제 또 스포츠라고 하셔서 스파이크 이런 거 안 쓰시고 또 차기라고.
어떻게 하셨지? 네, 맞아요.
차기.
네, 맞습니다.
제가 근데 사실 조금 겉멋충이어가지고 저희는 좀 멋있는 거 아니면은 좀 안 받거든요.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리고 이제
<laughs> 시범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 네.
그럼요.
왜냐면은,
안 볼 수 없죠. 약간 공중에서 두 바퀴 정도 돌고 뭐 차고 약간 이런 거 가능하신지.
네. 아, 제가 어지럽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족구에서 다양한 차기 종류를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show time!
타임. 안에 들어가 있으면 다치실 수 있어요.
아, 다친다고요?
라인 밖으로 나가셔야죠.
이 안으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
아, 네.
나가세요, 나가세요. 네.
여기 조금 허풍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일단 그러면은 저희가 가장 기본이 되는 안축차기가 있는데 한번 안축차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쭉쭉.
아, 좋습니다.
네.
안쪽 차기.
네. 족구의 가장 기본 기술이에요.
기본 기술.
네. 한번 받아보세요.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보는 게 아니라 받는 거예요, 받는 거.
아니, 이걸 받는 사람 있나요, 이걸?
아니, 그게 아니라.
와, 이게 기본이에요?
자, 안축차기 한번 더 들어갈게요. 자, 이쪽이에요, 이쪽.
아이, 아까보다 더 세게 쳐요.
자, 이번에는 이 안축이 아닌 발등차기 한번.
아까보다 더 세질 거 아니야, 발등이면.
네, 한번 보세요. <laughs> 발코차기라고 있어요.
발코차기.
와! 와!
이게.
지금까지 이제 그냥 서서 공격을 했다고 하면은 지금부터 이제 족구의 약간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뛰어차기 준비됐나요?
네, 뛰어차기 합니다.
이번에는 바운드를 해드릴 테니까 충분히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오! 오!
좀 밀어차기 가능하세요? 뛰어차기. 자.
와! 와! 와!
어씨, 날아갈 뻔했네, 머리다. 아, 사실 저희가
지금 이제 넘어차기가 하나 남았거든요.
아, 네.
네.
네. 우와! 우와! 우와!
와, 이 완전 아트다, 아트. 네.
저는 그거 배워보고 싶습니다.
넘어차기요.
네.
오케이. 저는 기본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안축차기?
안축차기.
아, 네.
네.
오케이. 자, 족구의 가장 기본이 되는 안축차기를 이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안축차기도 밀어차기가 있고 드라이브라고 해서 이제 감아차기가 있어요.
깎아 때리는 거?
어떻게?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괜찮나요?
다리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야 많이 올라가는 건가요?
여기 배꼽 위까지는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정도만 차도,
뚝뚝 소리 나는데 괜찮으세요? 뚝뚝 소리 나는데 괜찮으세요?
네.
<laughs>
네.
일단 먼저 맞추는 부위나 이런 포인트.
네네. 안축차기 족구의 기본은 이제 안축에서 이제 뒤꿈치 정도 여기 복숭아 여기 정도.
아, 여기 말씀이신가요? 네.
네, 그리고 족구는 항상, 네, 엄지발가락을 위로 든 상태로 모두 이루어지거든요.
인사이드 부분. 아, 이렇게요?
인사이드랑 똑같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상태로 안쪽에 맞춰서 이루어지는데 공과 나의 거리는 팔을 뻗었을 때 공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네.
하나에서 두 개.
네, 다리가 더 기시니까.
하나에서 두 개죠. 네.
네, 팔 한번 뻗어보세요. 공 쪽으로. 공 쪽으로. 네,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하나, 반.
하나, 반.
여기 기본적인 정렬이에요.
아, 네.
공을 이 위치에 두고 차셔야 돼요.
공이 앞에 있을 때.
이 위치, 네, 처음에 이 위치에 두고서 왼발 앞으로, 오른발 앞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중심을 이동시켜 주는 거예요. 지금처럼 그 상태에서 다리를 허벅지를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위로요.
네, 지금처럼 이렇게 끊어가 버리시면 홈런볼이 많이 나오시고, 다리를 들고서 이제 허벅지 안쪽 근육 내전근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들어서, 아, 네.
이걸 쭉 당겨주시는 거예요.
내전근으로 당긴다.
네, 그렇죠. 지금처럼 그렇게 하시죠. 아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넘기기 바쁘셨는데 지금은 들어서 당기는 느낌이에요.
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이 떨어지는 걸 차셔야 돼요. 올라가는 거 말고.
아, 올라가는 거 말고요.
엄지발가락을 드셔야 되는데 이렇게 피고 계셔도 돼요.
아, 네. 아, 네.
네. 이게 내 왼쪽 어깨 앞에다 두고 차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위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방금 괜찮았나요?
예. 사신 것 중에 제일 잘. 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어떤가요?
나이스.
네, 잘 차세요. 지금처럼 그렇죠.
이거 이렇게 차면 되나요?
엔드라인 쪽에만 밀고 나가시면 돼요. 네.
쉽네요, 안축차기.
잘 차셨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안축차기 마스터.
마스터인가요?
<laughs>
마스터 하는 거.
안축차기 안 마스터.
제가 봤을 때 아마추어에 가서 이 정도만 해도 받을 사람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충분하실 거예요. 아마추어 기준으로는 한 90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네.
오.
오케이, 이번에 펜션 한번 가자. <laughs> 자, 넘어차기에 대해서 한번.
<laughs> 자, 이번에는 족구의 꽃.
네, 넘어차기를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네, 제가 배워보도록.
네, 배워보도록 할 건데, 넘어차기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것부터 먼저 가르쳐 드리면은, 넘어차기 기술은 손을 땅에 짚어야 되기 때문에 이 손을 짚을 때 이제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다리의 보폭을 최대한 넓혀서 최대한 넓혀서 내가 지면하고 최대한 자세를 낮춰주는 게 제일 좋아요.
아.
그래야지만 내가 부담감 없이 이제 손을 짚을 수가 있습니다.
아, 지면하고 가깝게 이렇게 자세를.
네, 그렇죠.
낮춘 상태에서.
자세를 낮추고 있어야지만 이게 제일 편하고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이 손목의 방향이 내가 차고자 하는 방향에 90도를 열어주셔야 돼요.
네.
네, 손목을 내가 차고자 하는 방향으로 짚게 되면은 넘어가면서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렇죠.
옆으로 이렇게 확 열어서.
손목을 항상 열어주셔서 손을 짚어주셔야 됩니다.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
결혼하셨나요?
오.
결혼하셨나요?
아니요! 아직 안 했고요.
아, 이제.
내년에 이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갑자기?
<laughs> 자, 공을 차실 때 머리 위에 있는 공을 차게 될 거예요.
오.
네, 오버헤드킥처럼 머리 위에 있는 공을 차게 될 건데, 쉽게 말하면 다리가 이렇게 넘어오는 기술이죠.
네.
네.
발이 내 손을 넘어가야 돼요.
아.
네, 손을 짚었을 때 발이 앞으로 넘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가슴 방향이 열려 있으면 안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손을 짚기 전에 항상 자세는 벌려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손을 열어주셔야 돼요. 자, 열고 넘어갈 건데, 넘어갈 때에는 오른쪽 어깨가 닫혀 있으면 안 돼요.
가슴이? 네.
오른쪽 어깨가 닫히면 어떤 현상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어깨 닫히면은 이런 식으로 공을 못 보게 되세요.
아.
네, 공을 차지 못하겠죠?
말리는구나.
그래서 항상 오른쪽 어깨를 털을 빼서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볼게요. 자, 모션을 보면은 둘,
아.
그래서 네, 차는 발이 떨어지셔야 돼요.
천발이 떨어진.
어.
네, 오른발이 떨어지셔야 되고요. 턱이 올라가 있으면 바닥을 보게 돼요. 내려가서 턱을 당겨서 공을 바라봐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오. 한번 일단 시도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들어와서 왼발 앞으로.
오!
네, 오른발이 먼저 오면 안 되고 왼발이 먼저 들어와서 넘어가게 돼요.
짚으면서, 아, 네네네네네. 네.
공보다 살짝 뒤에 있어서 해도 돼요.
네네.
네, 먼저 보고 들어오면서
아, 들어오면서.
네.
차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발 먼저 두 열고, 아, 그렇지!
오!
두 열고, 아, 그렇지!
오!
두 열고, 아, 그렇지!
오!
오! 좀만 가까이서 하면 되겠는데요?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자신감 붙었어.
멋있게 한번 해봐.
왼발 먼저 손 열고, 아, 왼발 먼저 손 열고, 아, 손 열고, 아,
와! 와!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역시
와.
아, 지금.
여러분 족구를 배우시려면은 무조건 여기, 네, 투윈 족구에서 배우세요.
투윈족구.
네, 족구팀으로 많이 놀러 주세요.
<laughs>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배워보는 거에서 끝내기는 아쉽고,
<laughs> 네.
그러니까.
족구 선수분들의 각종 이 차기의 정확도가 얼마나 되는지, 혹시 저기에 물체가 있으면 그걸 정확하게 타겟팅해서 맞출 수 있는지.
궁금해. 준비되셨나요?
네.
오케이, 요번엔 정확도 챌린지 첫 번째 시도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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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맞을 뻔했어.
자, 두 번째 시도 오! 오! 오!
괜찮습니다.
자, 세 번째 시도.
야, 언제 맞출 거야? 자! 자! 자!
대박!
Nice! <laughs> Nice!
우와, 대박!
와.
와, 어떡해.
나이스.
와, 대박. 찌그러졌어요, 캔도. 캔 찌그러졌어. 와. 자, 오늘 이제 족구의 다양한 기술들과 그리고 정확도 챌린지까지 진행을 해봤는데요.
네.
저희한테 이제 기술 알려주신 소감이나 이 챌린지 한 소감 한마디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운동신경이 있으셔서 그런지 저 아까 넘어차기 하는 거 보고 깜짝
오.
아, 재능이 있나요?
놀랐거든요. 예. 충분히 족구 선수로서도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
혹시 나이 30에 족구선수 도전 가능한가요?
충분합니다.
와, 진짜요?
네, 충분합니다.
여러분, 종망주입니다, 종망주. <laughs> 네.
상당히 어감이 별로네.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컨텐츠에서 저희가 또 대결이 준비되어 있으니 족구 대결 컨텐츠까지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스타일리시 football Show 더투탑이었습니다.